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자, 오늘도 퇴근 전에 어, 간단히 하나 설명드려보고 퇴근을 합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이제 직원분 한 분을 좀 뽑고는 있어요. 그래서 면접을 보고 있는데, 이제 면접 보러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설명 다 하고 마지막에 이제 이런 대화가 오고 갔어요. 이제 임차인분이랑 소송을 이제 할 수도 있다. 어, 근데 이제 그 내용이 뭐냐면, 어, 전세 임차인분이 거주를 하고 있는데, 이제 내가 실거주로 들어갈 거니까 이사를 나가주시면 안 돼요? 해서 임차인분이 이사를 나가주셨대요. 근데 어떻게 또 신기하게 임차인분이, 어, 그 집 파는 거를 인터넷에서 확인을 하신 것 같아요. 어, 주인이 실거주를 하려고 임차인분이 나갔는데, 임차인분이 어, 뭐 그냥 조용히 조용히 좋게 나가신 것 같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임차인분이 그 집이 매매에 나온 거를 알고 그걸 팔린 거를 아셨나 봐요. 어떻게 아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임차인분이 어, 지금 뭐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소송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지금 그런 내용을 제가 좀 들었는데, 어, 좀 전후 사정이 살짝 애매해요. 전후 사정이 살짝 애매한 게 뭐냐면, 어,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는 내 건물에 거주하는 임차인을 내보내기 위해서 방법이 많아요. 방법이 많은데, 어, 뭘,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우선 돈을 줘야죠. 그죠? 돈을, 돈을 주면, 어, 내보낼 수는 있지. 우선은 이사비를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분이 나가서, 어, 이제 다른 집을 구해야 되니까 그에 합당한 중개수수료를 줘야 되고, 또 거기에, 어, 또 합당한 좀 약간의 이제 보상을 해주셔야 하죠. 그러면은 뭐 인천 기준으로 비교를 좀 해드리면, 보통 이십오 평, 삼십오 평 포장이사비가 다르기는 하겠지만 포장이사비가 한 백 중후반 사이 될 거란 말이죠. 현금으로. 그리고 이제 뭐 삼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손 없는 날, 이제 부정 안 타는 날 이사를 하려 그러면 금액이 더블이죠. 이제 그 정도 금액을 타산을 잡고 그분이 그쪽에 가는 중개수수료 뭐 실비를 말씀을 하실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집을 구해서 가야 되니까 수수료를 대신 내주고, 그 다음에 또 뭐, 뭐 이래 이래 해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소소하게 백이든 이백이든 좀 이렇게 해서 좋게 좋게를 해야 돼요. 그게 월세든 전세든 상관은 없어요. 주인분이 성심성의껏 이렇게 해서 하면 사실 임차인분도 아, 주인 사정이 이런 이런 상황인가 보다 해서 웬만해서 조용히 끝나거든요. 근데 그거를 중간에서 통화를 해주는 사람이 집주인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세입자분들을 좀 본의 아니게 주인이 나가라고 이렇게 좀, 음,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건너서 전달을 해드리는데, 이제 이사 계획이 있는 분들이면은 나이스인 거지, 원래는. 아, 가려고 생각했는데, 어, 괜찮네. 뭐, 괜찮아요. 나갈게요. 뭐 이러면은 그래도 그냥 좀 이렇게 챙겨서 드리는 게 낫고, 어, 이사 계획이 아예 없었는데, 이제, 어, 이사를 가라고 하면, 여기서는 이제 뭐 별 얘기가 다 나와 있죠. 주인이 무슨 사정이 생기고, 사정이 생기고, 사정이 생기고 해서 뭐 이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해서 안 되면 우선 저도 빠지죠. 저도 중간에서 전화 역할을 하다가 어, 살고 있는 사람한테 나가라고 하는 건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선은 부동산인 저도 대화에 끼고 싶진 않아서 빠져요. 근데 주인도 본인이 민망한 대화는 사실 하기 싫어하니까 이렇게 넘긴단 말이에요, 부동산에. 그러면 이제 저도 이제 금전적인 얘기를 하고 뭐 상황 설명을 하고 뭐 하는데 사실 쉽지는 않아요. 어, 임차인분이 이제 지금 당장은 어, 이제 그런 내용이죠. 집주인분이, 아, 집주인이 이제 실거주로 들어와서 어, 법적으로 정해진 기간을 살, 살아야 돼요. 이분을 내보내면 집주인분이 법적으로 정해진 어떤 기간을 살아야 되는데 이걸 못 지키면 임차인분이 뭐 집주인한테 뭐 어느 정도 금액에 대한 소송이라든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집주인 입장에서도 뭐 사, 사정이 있어서 실거주를 들어갔다가 뭐 기간을 못 채웠는데 개인 사정이 있다. 그거는 또 뭐 이분만의 개인 사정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증빙을 하면 될 거고, 어, 임차인은 뭐 말 그대로 어, 약간의 그런 거죠. 괘씸죄가 있고 배신당한 기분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또 이제 뭐 돈 받으면 좋죠. 뭐 돈 받으면 저도 받아요. 돈, 어, 돈 받을 수 있겠는데 하면은 뭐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직업이라고 하면 어, 이제 소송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사실 감정 싸움이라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어, 액수가 어떤 선에서 어떻게 될지, 어, 임차인분이 돈을 목적으로 손해배상을 하는 거고 거기에 감정적인 게 들어있으니까 끝까지 가보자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맨 처음에 들으면 사실 임차인분도 어느 정도 타산을 맞추셔야죠. 이사비 명목에 중개수수료 명목에 내가 빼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뭐 맞춰서 위약금이라도 주세요 해가지고 어느 적정선을 맞춰서 사실 오고 가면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아요. 근데 어, 점점 점점 이제 좀 임대인 입장에서도 깝깝해지는 상황이 뭐냐면 법이 바뀌어요. 법이 바뀌었고 지금 바뀐 법으로 임차인을 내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계약기간 전에 충분히 얘기를 드리고 증빙하고 계속 이 상황을 해도 임차인이 안 나갈 건데요. <laughs> 그러면 못 내보내요. 그러니까 임대차 보호법이 사실 누구를 위한 법인지는 참 애매해요. 임대차라는 거는 계약이니까 당사자 쌍방 간의 내용을 협의를 하고 좋은 방면으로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임대인한테 좋은 법은 현행상 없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임대인한테 좋은 법은 현행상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아요. 절대로. 어, 임차인분이 이 년 거주를 하다가 이제 사 년도 버틸 수 있고 특별하게 내용이 없으면 주인이 못 내보내요. 뭐 이런 내용인데 우선은 임대인 입장에서도, 어, 좀 아쉬운 게, 어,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해주셔야지, 이게 사람 대 사람 관계니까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 뭐, 뭐, 뭐 법으로 가는 수밖에 없고, 어, 근데 임차인이 버틴다 그러면 못 내보내니까 또 싸울 필요도 없어요. 임대인 입장에서. 뭐 전후 사정이 어쨌던 간에 우선은 어느 정도는 좀, 음, 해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이제 제가 관리하시는 어떤 그 사장님 건물을 제가 이제 작년에 팔려고, 이제 아파트를 팔려고 거기에 계신 임차인분을 우선은 좀, 음, 이사를 권해, 권했어요. 주인이 이제 어, 유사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사비 좀 준다고 하고 뭐 세입자 이제 임차인분 좀, 좀, 좀 내보내주면 안 되겠냐 이래서 어, 통화 한번 해볼게요. 이래서 이제 저도 이제 큰 액수는 못 부르고 삼백부터 이제 불러, 부르죠. 어, 이래 이런 상황이라 이제 아, 그때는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아드님 명의의 아파트인데 아드님이 좀 사고를 크게 당하셔서 어, 이제 이게 상속으로 가면 우선은 그 세금이 좀 많이 나오니까 매매로 빨리 정리하고 뭐 재산 분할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런 내용이었는데, 어, 삼백을 얘기를 드렸는데 안 나가신대. 삼백은 사실 나도 안 나가. 이사비하고 수수료도 안 되니까. 그래서 오백으로 올렸는데 안 나가신대요. 오백이면 갈만한데 근데 안 나가. 그리고 그게 천, 천오백 이 정도까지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임차인이 안 나갔어. 안 나간 이유는 하나예요. 돈은 좋은데 이제 맨 처음에 첫 입주 때 들어온 아파트 전세랑 현재 시세랑 너무 많이 차이가 나. 현재 시세는 한 삼억 중반선인데 이분이 이억 초반에 들어왔어요. 첫 입주하는 아파트에. 이제 전세 한참 놀 때. 그러니까 현재 시세랑 너무 안 맞으니까 이게 또 안 맞고. 그때 이제 주인분이 저랑 통화를 하고 나서 임차인한테 얘기를 했으면 좀 내용이 바뀌어요.
어, 현재 시세랑 너무 많이 차이가 나니까 시세에 맞춰서 전세금을 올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행상 너무 많은 차이가 있다 그러면 시세에 맞춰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임차인분은 어, 오 퍼센트 아니에요? 전세금액의 오 퍼센트 아니에요? 근데 하, 그 이제 건물주분이 어르신이라 모르시니까 아, 오 할이니까 어, 그만큼만 올립시다. 그래서 <laughs> 이억 초반에 있다가 이억 중반으로 올라갔어요. 현재 시세는 전세가 삼억 오천인데. 아니, 임차인분도 새 아파트인데 이사 안 가지. 뭐 사실 살기도 좋은 아파트라서. 근데 그때 제가 주인분이 얘기 드려서 음, 그냥 이제 천, 천, 천오백 얘기 드렸는데 안 나가시고, 어, 그때 이제 집주인분도 그냥 전세 놓고 이제 저, 최저가로, 단지 최저가로 해가지고 제가 작년에 하나 정리해드린 게 있는데, 어, 이사비라는 게 그래요. 뭐, 뭐 좀 애매하고. 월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방 하나짜리, 빌라 방 두 개짜리 이사를 시키려고 해도 사실, 어, 뭐 한 백, 이백은 기본인 거고, 그 다음에 뭐 방 두 개짜리 이상이다 그러면 삼백 이상은 주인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어, 해주셔야 임차인분도 우선 기분도 안 상하고 이제 정리, 정리가 되지. 근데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자녀 있는 분들은 말이 안 되는 내용이고, 갑자기 전세 살고 있는데 돈 빼줄게 나가. 계약기간 안 됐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이사비 지급해줄 테니까 나가. 이러면 말이 안 되죠. 자녀 학교 옮겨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그 아파트 다 옮기고 뭐 회사원 다니시는 뭐 이십 대 사회 초년생분들, 신혼부부, 삼십 대 초반 신혼부부 분들이 회사 가야 되는데 바빠가, 바빠 죽겠는데 아파트 이사 가고 언제 해요? 못하지. 약간 이거는 제가 보기엔 소송까지 갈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유튜브를 또 봤어요. 유튜브를 봤는데 유튜브 내용도 뭐 그런 내용이야. 어떤 아저씨가 전세 임차인분을 내보내고 거주기간을 못 채우고 나왔어. 근데 임차인이 그걸 어떻게 집요, 집요하게 캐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왜 계약기간, 아, 실거주 기간을 왜 안 채우세요? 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휴, 이거는 뭐 사실, 어, 모르겠어요. 쌍방간에 첫, 이제 처음부터 어느 적정선에 대해서 이제 위로 아닌 위로를 하고 어느 정도 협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음, 소송까지. 사실 이제 제가 부동산을 좀 이제 뭐 연, 연차는 오래 해, 하다 보니까, 어, 이런 경우는 있어요.
소송이 쉽지는 않아요. 소송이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소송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하면 얼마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이런 경우에. 근데 이게 지금 저는 인천이니까 액수가 적어요. 인천이니까. 근데 서울 분들 전세금 뭐 막 인천이랑 비교 안 되게 막 따따블 이 정도 수준에 이사 가고 이것저것 준비하고 그러, 그러려고 하면 그쪽은 좀 문제가 다를, 다를 수는 있어요. 인천은 뭐 사실 전세 금액이 뭐 이억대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삼억대가. 그리고 어 젊은 분이 아기 받쳐서 아 끝까지 해봐? 아, 알았어 끝까지 해봐 이런 게 아니면 사실 웬만해서 끝나는데, 이제 젊은 분들이 소송을 하려 그러면 변호사 기본 선임 비용도 몇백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손해배상을 어 본인이 어느 정도 손해를 봤다라는 거를 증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변호사들은 그럴 거란 말이죠. 음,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맨 처음에 탁 던지면 어? 높네? 그러면 소송 비용 내도 남겠네? 라는 기준점으로 소송을 들어가지만 그것도 점점 점점 내려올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 서로 증빙하고 싸워야 되니까, 금전적인 부분이라. 그리고 집주인분도 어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차시고 이제 설마 그러겠어? 설마 그러겠어? 근데 된통 하나 잘못 걸리면 어렵죠. 어려울 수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어, 이제 좀, 제, 저는 이제 그 면접 보러 오신 분한테 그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감정 소모를 할 필요는 없고, 감정이 서로 이제 격하게 한번 그런 대화가 오고 가고, 문자가 오고 가고, 전화가 오고 갔으면, 그냥 동네 부동산, 집 내놓은 부동산한테 통화 좀 해달라고 해서, 그래도 이제 적지 않게 이제 어느 정도 돈을 준다고 해라. 근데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게 한 오백 정도예요. 오백 정도. 근데 제가 물어봤더니 계약 기간이 끝나지 않았는데 어 이제 계약 만기 전에 이사비도 안 줬대요. 이사비도 안 주고 중개수수료도 안 주고 어느 정도 안 챙겨줬대요. 그러면 저는 이 현업 종사자로서 아, 집주인이 좀 잘못됐구나라고 이제 대놓고 얘기를 하죠. 어, 그러면 임차인이 뭐 돌면 끝까지 가는 건데, 이제 또 거꾸로 얘기를 하면 어, 분명히 잘못하신 거는 맞고 이 정도 선은 최소한으로라도 줘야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또 반대로는 이런 식으로도 설명을 드렸어요. 어, 이십 대 신혼부부라고 치면 사실 소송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다. 이제 여기저기서 주워 듣고 뭐 금전적인 얘기 듣고 그래서 뭐 소송한다라고 뭐 이렇게는 하겠지만, 변호사 선임해서 소송하고 소송 비용 내고 뭐 이것저것 뭐 송달료 인지세 내고 선임비 내고 음, 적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현행상 악의 받쳐서 싸우는 분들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라고 해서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말고 부동산 통해서 한 오백 정도 좀, 음, 음, 얘기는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대화가 오고 가고 나서 화해를 하라고, 음, 설명은 드렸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음. 근데 이제 진짜로 제가 어젠가 면접 본 분이 그런 상황이었고, 제가 이거를 이제 퇴근 전에 유튜브를 <laughs> 보다가 동일한 내용이 떴어요. 동일한 내용이 왜 떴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떠서 아, 이게 요즘에 문제가 되나? 어, 그러나 해가지고 그냥 기본적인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근데 어, 진짜 흔하지 않는 소송 케이스예요. 진짜 흔하지 않은. 왜냐면 집주인분이 웬만해서 돈 주면 다 끝나요. 그리고 어, 기존에는 진짜 이런 방식 많이 썼어요. 기존에는 잘 살고 있어. 잘 살고 있지? 근데 아는 사람을 동원해서 초인종을 눌러. 음. 퇴근하고 너무 늦으면 또 그러니까 한 여덟 시, 아홉 시에 초인종을 눌러. 그러면은 어, 그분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홍길동 씨 계세요? 그러면은 어, 홍길동 씨 집주인분인데요? 그러면 아, 이 건물 경매 넘어가려고 하는 거 아시죠? 이 건물 경매 넘어갈 것 같은데 알고 계세요? 이렇게만 던지면 임차인분이 나가요. 근데 이게 어, 저도, <laughs> 저도 이제 좀, 음, 이제 업무 초창기 때는 약간 좀 협조를 하기는 했는데, 못할 짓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뭐 저도 한 번 정도밖에 안 했어요. 한 번 정도 전화로만. 전화로만 건물이 지금 집주인분이 경제 이제 재정 상황이 안 좋아서 좀 위태위태하다. 혹시 좀 이사 계획이 있으시면 그냥 어느 정도 좀, 음, 뭐야, 이사 가시는 게 좀 나으실 것 같다 해서 한 이십 대 때 한번 그런 것 같아요. 그 뒤로는 안 했어요. 그 뒤로는, 어, 이 사람들의 관계에 끼지는 않아. 왜냐면 끼면 내가 욕먹어. 닌 뭔데 설쳐? 부동산 니는 뭔데 설쳐? 니도 돈 받았어? 주인이랑 뭔 사이인데 니가 설쳐? 난리 나요. 그래서 웬만해서 안 끼는데 진짜 예전에는, 지금도 이런 방식은 많이 써요. 지금은, 지금은 좀 이제 경, 이제 뭐야, 더 심할 거예요. 예전 방식인데 이제 요즘에는 전세 사기가 원체 흔해, 흔해졌고 전세 사기가 원체 뉴스에도 많이 떠들었으니까 어, 여기 건물주분 좀 위태위태해서 지금 집 주소 좀 알 수 있냐, 아니면 그러니까 똑똑 두들겨서 아, 집주인분 주소 좀 알 수 있을까요? 계약서 좀 볼 수 있을까요? 저도 이분한테 돈 뜯긴 게 있는데.
누가 그런 겁을 안 먹겠어요. 어, 그냥 멀쩡한 뭐 덩치 커가지고 막 이제 막 이, 이런 뭐 이제 뭐 그런 분들이 오는 게 아니고 평상시 보기에 평상시 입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 가서 내가 집주인한테 돈을 좀 뜯겨서 저 집주인분 주소 좀 알 수 있을까요? 저도 지금 되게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뭐 할라 그래요. 그러면 이게 사람 마음 툭 건디는 거라 우선은 이제 울컥하죠. 어? 우리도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우리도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바로 나간다는 얘기예요. 바로. 왜냐면 내가 봐왔던 게 다들 그런, 그런 거라. 근데 뭐, 뭐 얘기할 게 없어요. 뭐, 역- 저는 이제 중간 입장이라 엮일 필요는 없고, 이제 아무튼 이런 내용입니다. 뭐 되게 뭐, 음, 어떤 내용인지는 인지는 가시죠? 갑자기 우리- 내가 잘 살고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건달은 아니고 평범한 사람인데, 아, 이 집이 좀 그 경매 넘어갈 거 알고 계세요? 제가 이 집 경매 신청을 할 건데 주인분한테 돈을 못 받았어요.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말하면 임차인분이 겁먹죠. 바로 겁먹어서 나가요. 근데 이런 짓거리는 하면 안 되지. 그냥 이사비 주고 어, 어느 정도 금전적인 거 챙겨주고 죄송합니다. 전후사정 정말 양해 구해서 이렇게 얘기 드리고 음, 그렇게 해서 정리하는 게 좋죠. 소송까지 갈 내용은 아니에요. 진짜로. 음. 어, 우선은 뭐 제 개인적인 뭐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악의적으로 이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어, 요즘 세상이 그렇게 <laughs> 호락호락하지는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거의 뭐 쌍팔년도 수준의 그런 내용인데 어, 현재도 먹혀요. 그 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근데 뭐, 음, 그렇게 뭐 쉬운 내용은 아니고 이게 거의 뭐, 어, 천 명의 전세 임차인분 중에 한 명 걸릴 수준의 이런 내용이니까 뭐 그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뭐 하나 찍고 네, 올려보겠습니다.